저를 한참 바라보시더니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쉬어가지고 같이 다니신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부처님. 체험담을 조금 말씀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처님께서 법문할 때 말씀하시기를 중생들은 90% 이상이 귀신에 씌어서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그 귀신과는 무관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끔 부처님하고 자담회를 합니다. 가끔. 그런데 그날 부처님께서 저를 바라보시면서 살을 빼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니요, 부처님, 제가 요즘 너무 몸이 아파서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머리도 아프고 눈알이 빠질 것 같이 아파가지고 너무 힘들다고 부처님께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부처님께서 저를 한참 바라보시더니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쉬어가지고 같이 다니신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죠. 저는 귀신 안 씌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귀신이 씌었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몸이 이렇게 많이 아프구나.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손자도 3번이나 밀어서 넘어뜨렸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건드려야만 천도를 빨리 받으실 수 있으니까 아버지께서 아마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우리 부처님 천도제를 하면서 땅에서 영가 등 인등을 손수 다시면서 얼마나 고달프셨을까 하는 마음, 우리가 부처님, 주지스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 천도를 하시고 난 그 뒷날 용안을 뵈면 얼굴이 까맣게 그을려 있거든요. 그 모습을 보면 가슴이 뭉클해서 눈물을 훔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우리 주지스님께서도 전화를 받으시면서 접수를 받으시면서 그 많고 많은 귀신에 씌어서 얼마나 고달프셨겠습니까? 천도를 시작할 때쯤 주지스님께서 절을 하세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런데 큰일 났다, 나는 절을 잘 못하는데 그러면서도 절을 처음부터 끝까지 천도제가 다 끝날 때까지 절을 했습니다. 그것은 제가 한 게 아니고 아마도 아버지께서 제 몸을 빌려서 저를 부처님께 감사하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부처님 감사하는 그 절을 제 몸을 빌려서 하신 게 아닌가 이렇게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아버지께서 감사한 눈물도 흘리셨습니다. 천도제가 끝나고 나니 몸이 날아갈 것 같이 가볍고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아픈 곳이 싹 나와버렸어요. 정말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 부처님 주지스님께 감사드립니다. 부처님 건강하게 무병장수 천수하시기를 간절히 바람드립니다. 부처님, 주지스님 감사드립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